진짜 90년대 같지 않아? 영화 같아. 아니, 목소리 들어간다니까. 왜? 왜? 욕해서? <laughs> 목소리를 빼내는 동영상이 어딨어?
얼굴이 안 나온다고? 얼굴 안 나오는 건 괜찮아.
이렇게 목 아래로.
근데 얼굴 나오면은?
나도 내 얼굴 안 찍어. 한 10분만 걸어가면 된다. 너무 더운데? 사람이 그렇게 많더니.
11시 시간이면.
엄청 크다. 아, 진짜 크다, 여기. 뭐가? 아니?
음. 아, 근데 와사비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? 어? 진짜 잘하네. 유튜브에서 속성으로 외웠어, 어제.
막
한 입에 먹을 생각 자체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. 목에 찔렸어.
이거 맛있다, 이거.
가시가
들어오자마자 사버림. 샤추가는 누가 지어낸 거야? 샤추가 아이스티, 아샤추. 내가 아이스티에 샤추가 하나 해주세요 이러면 뭔가 에? 이럴 것 같아. 에? 혼돈이? 이럴 것 같아. 진짜? 어떨까?
그 아이스티가 <laughs> 그 아이스티가 아니야. 진짜 차야. 티야. 그 아이스티가 우리가 먹는 그 립톤 아이스티가 아니야. 그 복숭아 아이스티가 아니구나. 그러니까 저렇게 의아해하지.
맛있어? 응. 크림이 맛있어. 이거 반. 완전 귀여워. 이게 제일 작은 것 같은데?
아니야. 아니야. 디즈니 투어를? 우리 내일, <laughs> 오늘이랑 내일밖에 시간 없어.
왜? 좋아하지 않을까? 근데 이런 거는 좀 오래 못 쓰긴 할. 아, 귀여워. 이현이 뭐 사줘야겠다. 이현이 이거 있지, 푸. 키링 사고 싶다.
그런가 보다.
아, 그냥 아예 사자. 곤약 젤리는. 그냥 맛별로 쓸어 담아. 잠깐만, 이거 다 언니 거야?
가져올게. 이거 가져올게.
아, 각자? 그래. 종류 왜 이렇게 많아?
나 이런 동전지갑 하나 필요해. 아니, 내 거야, 이거는. 지금 여기서 동전지갑 필요해.
줄게.
아, 필요 없어. <laughs> 내가, 어? 아니, 괜찮아. 코치 줄게. 이거 내가 사다 준 거 아니야? 아니, 지금 지갑 할 거 필요하단 말이야. 귀여워.
아, 여기 너무 넓어서 오히려 힘들다, 쇼핑하기. 이거랑 쿠로미랑, 얘가 쿠로미야. 쿠로미랑, 아, 이런 거 귀엽다.
바쁘다, 바빠. 바빠. 동영상 찍어야 되지, 사진 찍어야 되지.
아, 더워. 몇 시간 살 거야? 야, 왜 이렇게 기냐?
얼굴은 가려줄 수 있어.
아, 이거
여기 완전 바로 앞이네. 어?
2달 안에 올려. 우리 어디로 가?
브이로그? 그냥 직진하면 돼. 근데 하나 이거 건너자.
여기에 뭐 했는데?
백화점 이와타야 백화점에는 다 있는 것 같아. 샤넬, 디올.
샤넬은
다이마루? 거기도 있고.
샤넬 여기 하나밖에 없어.
다이마루? 안에 못 찍게 한다는 그런 글을 본 것 같은데. 근데 못 찍게 하는 건 조금 킹받아. 삭제하라고 하는 것도 좀 짜증났어. 좀 더 친절하게 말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뭐야, 여기도 있네?
줄이 있긴 하네. 줄인 것 같은데 아닌가? 네. 그리고 난 달걀도 먹을래.
나도 똑같이.
사실 추가해?
너는?
아니, 하나 두 개씩 먹을까?
한 잔 하나만 해서
그래. 콜라. 두 병. 응. 됐어. 이렇게 하면 돼.
여기 티켓. 티켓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? 무서운데?
아니, 후쿠오카가 그 빨간 다대기가 안에 들어있나? 아, 색깔이 조금 앵스러운데? 아니, 왜냐면 나 지금 오키나와에서 시킨 거 똑같이 시킨 거거든? 표? 근데 이게 지금 약간 간장의 그 짠맛이 더 심해. 딱 봐도 색깔이. 근데 원래 짜. 원래 이 정도로 짜. 근데 그 감칠맛이 없어. 아, 약간 실망인데? 솔직히 색깔 보자마자 알았어, 망했다.
아니 근데 이게 실망해서 또 안 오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 이건 뭔가 잘못됐다니까? 그래서 나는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어. 얘네한테. <laughs> 한 번만 더 기회를 줄래.
배맛 하나 담아볼까? 나도 하나만.
존마탱이야. 난 이거는 많이 사야지. 1,000원도 안 해. 5개랑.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샀어. 이거는 한 10개 사야겠다. <laughs>
이연이는 이런 핀 아직 안 되겠지? 그때 사다 줬었거든. 이거네. 그지 같아? 꼬리?
이제 많이 감이 떨어졌어.
자본지옥?
아, 맛있다.
개 맛있어.
안에도 먹어봐. 아, 짜다.
야, 비올 티셔츠 사왔어, 니트.
니트 티셔츠? 이거 맛있다. 여긴 진짜 일본 같다. 언니는 3 했어야 돼. 아니, 나 4.
매우 와요.
응, 이제 맛있어. 근데 나는 더 얼큰하게 써야 될 것 같아.
이제 나도.
그 영수증 어디 갔냐? 영수증 인보이스랑. 안에 원래 한국도 못 찍게 하나?
뭔가 근데 이렇게 있잖아. 라이벌 관계.
안 흘렸어? 방금 떨어진 것 같은데? 한국 안 신을 것 같아?
잘 안 신어. 1년 내내 그것만 신으니까 더러워.
커플처럼 하려면은 이거 해야 되나? 이거 너무 남자 것 같지 않아? 이것도 귀여워.
이게 제일 무난하지.
그것도 귀여워, 근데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, 그 색도. 한번 보자, 근데.
시간 찍지 마시.
<laughs> 오코노미야키.
치면 안 돼. 택시비 5만 원 넘을 건데.
아니, 아빠 1시에 자, 출근해도.
아이, 싫어.
응, 맛있어. 근데 이렇게 엄청 짜다.
왜 이렇게 음식이 짜?
엄청 짜다.
전체적으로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어. 출연만 받았다고. 아니, 왜냐면 우리가 진짜 맛있는 맛집을 줄 서기 싫어서 안 가서 그래.
아니, 그리고 10월에는 와야 돼. 여름에는
더워서.
아, 우리 타코야키 너무 작다.
응. 라면도 생각보다 별로였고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마스크를 잡아당겨 코와 입을 완.